안녕하세요 여러분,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십일 종 삼만 원에 구입한 랜덤으로 받은 아이들 모두 분갈이를 마쳤답니다. 분갈이한 아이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다육맘 모두 하나씩은 갖고 있을 듯한 아이죠. 별, 하얀 별을 닮은 화이트 그린입니다. 이렇게 핑크빛이 돌고 뽀얀 분을 쓰고 있는 이 아이는 묵둥이인 듯해요. 너무 예쁜 화이트 그린이는 이렇게 천 원짜리 다이소 화분에 심어졌답니다. 화이트 그린이 예쁘게 분갈이한 모습입니다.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. 이 아이도 천 원짜리 다이소 화분에 심어졌고요. 이름이 왁스입니다. 크지도 않고, 어, 적당한 사이즈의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. 이렇게 뾰족한 손톱도 갖고 있고요. 햇빛에 달구면 더 예쁜 모습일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왁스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이것도 다이소 화분에 심어졌어요. 이 화분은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샀는데요. 음, 사이즈도 아담하고 복주머니 모양의 예쁜 화분에 홍매화를 심어줬답니다. 홍매화도 참 예쁜 아이죠. 초록색 싱그러운 모습인데요. 음, 이 아이도 햇빛을 받으면 잎장 라인을 붉게 물들이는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. 홍매화를 이런 화분에 심어줘 보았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같은 화분이고요. 보라색 복주머니 모양의 이것도 다이소 화분이에요. 이천 원짜리 다이소 화분에 러스비라는 아이를 심어줬답니다.
목대가 있어서 깔끔하고 예쁜 모습입니다. 살짝 잎장 끝에 붉은빛, 보랏빛이 살짝 감돌고요. 화분과 좀 어울리는 듯 합니다. 러스피입니다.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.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있던 푸른빛 도는 이런 발이 있는 화분에 심어졌고요. 이 아이 이름은 키싱입니다. 언뜻 보면 어, 한 송이 꽃 같기도 하고요. 또 수연 비슷한데요. 이 아이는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. 예쁜 아이죠. 잎장 라인이 붉게 물들어 있고 잎장이 이렇게 크면서 아주 예쁘답니다. 이 아이는 키싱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요. 이 아이 누다입니다. 아직은 초록색으로 꽃송이처럼 예쁜 송이송이인데요. 얼굴이 참 많죠. 참 예쁘네요. 물들으면 더 예뻐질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. 이거는 다이소 이천 원짜리 화분이랍니다. 누다, 예쁜 누다를 이렇게 하얀 둥근 화분에 심어줬답니다. 심어놓은 지 삼, 사일 돼서 모두 자리를 안정을 취한 듯한 모습이에요. 이제 살짝 반 그늘에서 햇빛으로 내보내서 모두 예쁜 모습으로 어, 키워볼 생각입니다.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십일 종 삼만 원에 구입했다고 하니 저희 지난번 영상에 댓글도 아주 많았고요. 방문해 주신 분들이 모두 부러워, 부러워하시더라고요.
제가 운이 아주 좋았나 봅니다. 랜덤인데도 이렇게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받아서요. 이 아이는 펀킨이랍니다. 이 아이는 색감도 은은한 연두빛에 약간 노란빛이 돌고요. 묵둥이인 듯해요. 펀킨이고요. 얼굴수도 이렇게 큰 얼굴 여섯 개나 되네요. 그리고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요. 며칠 사이에 꽃이 또 살짝 피었네요. 펀킨 예쁜 아이 묵둥이입니다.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있는 그릇을 재활용해서 만든 화분이에요. 제가 물구멍 뚫었고요. 이 사이즈에 딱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활용을 해봤답니다. 펀킨입니다. 이 아이는. 그리고 어떤 아이를 안 보여드렸나요? 아, 이 아이는 소후렌이라는 아이랍니다. 저희 집에, 아, 이거는 다이소 이것도 이천 원짜리 화분이에요. 둥근 화분 사이즈에 맞는 것 같아서 여기다 심어뒀답니다. 소후렌이라는 예쁜 아이랍니다. 이렇게 자구도 많이 있고요. 이렇게 새 아이 자구가 있고요. 또 빙 둘러서 여기에도 또 두 아이가 있네요. 소후렌도 십일 종에 속해서 같이 왔는데요. 정말 예쁜 아이죠? 그리고 그 다음 아이는요. 이 아이는 애플 미인인데요. 목대가 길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고요. 잎장이 살짝 건드려도 떨어질 것 같아서 분갈이 할 때 엄청 신경 썼답니다. 애플 미인이고요. 잎장이 이렇게 하나하나 통통하고 예쁘답니다. 꽃대에 꽃 좀 보세요. 이렇게 예쁜 꽃이 곧 활짝 필 듯한, 필 듯하죠? 너무 예쁜 꽃을 이렇게 피고 있어요. 꽃이 활짝 필 때까지 봐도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 애플 미인이고요. 목대가 이렇게 길고 예쁜 모습이랍니다.
목대가 너무 크고 무게가 있어서 돌로 돌베개를 해줬답니다. 고정시켜 주려고요. 애플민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색감이 너무나 예쁘지요. 꽃송이처럼 예쁜 에오니움 속 아이죠. 이 아이 마리드 금입니다. 키가 커서 좀 뒤로 해야 다 보일 것 같네요. 이 아이는 좀, 어, 긴 컵을 활용해서 화분을 만들었고요. 밑에 물구멍을 뚫어줬답니다. 얼굴 세 개가, 네 개가 있는데요. 이렇게 꽃처럼 예쁜 모습이에요. 보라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. 이 아이는 동형 에오니움 속 아이죠. 마리드 금입니다. 잎장에 이런 얼룩이 있는데요. 제가 물을 묻혀서 닦아도 좀 없어지진 않네요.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려나? 잎장이 깨끗하고 깔끔하진 않는데요. 그래도 너무나 예쁜 모습입니다. 이 아이는 마리드 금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 대품. 제가 언박싱 할 때 제일 먼저 뜯었던 아이죠. 이름이 청키이고요. 이름표를 해준 게 너무 커서 저는 제 스타일대로 그걸 이렇게 다 작게 잘랐답니다. 청키고요. 오월 팔일 구입했다고 이렇게 날짜도 써놨네요. 청키라는 아이고요. 음, 보라색 색감이 돌면서 너무나 예쁜 모습이죠. 너무 커서 이렇게 큰 네모 화분을 저희 집에 있는 거 찾아서 심어 주었답니다. 어구, 뒤에 아이가 쓰러졌네요. 청키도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었는데요. 저희 집에 분갈이해서 며칠 놔두는 사이에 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. 아주 예쁘답니다. 꽃 보이시나요? 이렇게 예쁜 이 꽃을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청키고요. 예쁜 꽃송이 꽃대에 꽃도 피었답니다.
상당히 커서 무게감이 굉장히 무겁답니다. 돌림판이 없어서 제가 손으로 돌리는데 힘이 드네요. <laughs> 이 아이는 청키이고요. 예쁜 꽃도 감상하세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집에 십일 종 랜덤으로 받은 예쁜 아이들이었답니다. 가지수가 하도 많아서 열한 가지 다 보여드렸나 싶은데요. 한 화면에 다 담지도 못할 만큼 이렇게 많은 아이들 완전 득템했었죠. 시, 어, 십일 종을 삼만 원에 구입했었죠. 모두 분갈이한 모습 영상에 담아보았답니다. 오늘도 제 채널 찾아주시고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